인간이 다른 동물과 구별되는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노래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동식물들을 만드시면서 오직 인간만 노래할 수 있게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통해서 찬송을 받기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성경 같이 읽어보죠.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한 구절 더 볼게요. 이사야 43장 7절 말씀 역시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할 때부터 우리를 통해 찬송을 받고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찬송을 받기 위하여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노래를 하게 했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도 이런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어떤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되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찬양하는 찬양의 대상이 누군지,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별히 누가 찬양해야 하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찬양하라는 말을 네 번이나 반복했다는 것, 사실은 네 번도 아니죠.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말의 뜻이 뭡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것까지 포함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이 5번 나오는 거예요. 세 구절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을 5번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찬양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너무나 잘 말해줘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반복은 강조다. 두 번만 반복해도 그것은 비교급과 같은 것으로 아주 중요한 것을 말해요. 세 번 강조하면 그것은 최상급이에요. 아주 그보다 더 중요하다. 그런데 네 번, 다섯 번 강조한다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말씀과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잘 알면서도 찬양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잘 인식조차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를 반드시 꼽아야 한다면 찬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 그 이유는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다. 왜? 여러분, 믿음과 소망은 일상에서만 필요해요.
그런데 사랑은 어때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서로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가운데 사랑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마찬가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왜 찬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말씀과 기도는 이 세상에서만 있는 거예요. 그러나 찬양은 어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앞에 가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할 일이에요. 그러므로 뭐 그 순서를 꼭 정할 필요가 없지만 꼭 하나만 뽑아야 한다면 찬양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처럼 찬양이 중요한 것은, 이처럼 찬양이 중요하다면 우리는 찬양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분명하게 잘 알아야 돼요. 찬양은 누가 하는 것인가? 찬양은 누구에게 하는 것인가? 찬양은 어디에서 하는 것인가? 찬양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 잘 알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 아주 짧은 말씀이지만 그 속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제일 먼저 찬양은 누가 하는 것인가? 1절 보세요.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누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요? 여호와의 종들이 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여호와의 종들이라는, 넓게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함을 받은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을 말해요. 그래서 시편 150편 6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숨을 쉬는 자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좁게 말한다면 여기서 여호와의 종들은 누구를 말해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자들, 즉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찬양을 해야 되는 자와 찬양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자들이 따로 구별되어 있는 것이 아니, 찬양은 구원받은 자들이라면 누구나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찬양의 은사가 없어 찬양을 잘 못해요, 혹은 그래서 나는 찬양을 안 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만약 당신이 호흡의 은사가 없다면, 아니 뭐 호흡도 은사가 있고 없고 하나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호흡하는 게 쉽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호흡하는 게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아유, 나는 호흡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호흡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럴 수 없죠. 만약에 호흡하기 힘든 사람이 있다면 어때요? 뭐 약도 먹어보고 의사도 찾아가고 별의 별 방법을 통해서라도 어때요? 호흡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죠. 왜? 호흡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 찬양도 마찬가지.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호흡이 끊어지면 죽는 것처럼 찬양이 끊어지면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혹 찬양에 은사가 없다면 정말로 어떻게 하면 내가 찬양을 잘할 수 있을지, 마치 호흡하기 어려운 사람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호흡하기 애쓰는 것처럼 찬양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돼요.
찬양은 호흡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해야 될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우리 성경 한 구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편 147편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아름다운 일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다? 마땅한 일이다. 그러므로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지 찬양의 방법도 배울 수 있어요. 아까 읽었던 시편 150편 6절 말씀은 호흡과 찬양을 동일시하고 있어요. 찬양이 곧 호흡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우리가 호흡을 어떻게 합니까? 일단 입과 코로 호흡을 하죠. 그런데 입과 코로만 호흡을 합니까? 아니, 사실은 우리의 온 몸 피부로도 찬양을 해요. 우리가 찬양하는 전체 양의 0.6%는 우리의 온 몸으로, 피부로 찬양하는 것이. 자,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호흡과 찬양을 동일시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찬양을 어떻게 해야 돼요? 호흡처럼 해야 돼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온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때로는 춤을 추면서 찬양도 하고, 때로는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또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그런데 참 우스운 것은 이런 찬양을 하면서도 손을 들지 않아요. 손 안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손을 안 들고 내 손을 주께 높이. 여러분, 이런 찬양은 뭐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을 눈뜬 장님으로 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 지금 못 보시죠? 내가 지금 두 손 들고 찬양하고 있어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는 찬양할 때 정말 두 손을 높이 들어야 될 때는 들고 온 몸으로 때로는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어야 돼요. 온 몸으로 찬양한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삶으로 찬양하는 것을 말해요. 즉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노래로만, 입술로만, 아니 온 몸으로만, 아니 우리의 삶으로. 아무리 내 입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아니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입으로는 두 손을 높이 듭니다 하면서도 두 손을 들지 않으면 그것이 거짓말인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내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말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죠. 입은 뭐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고 있는데 삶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니라면 그 하나님을 놀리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입으로 뿐만 아니라 온 몸으로.
온 몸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온 삶으로, 우리의 모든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할 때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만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도 이루어져요. 그로 말미암아 어때요? 우리의 삶이 기뻐지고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고 우리의 모든 삶이 감사와 만족으로 넘쳐나게 되는 것이. 오늘 하루 부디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뿐만 아니라 온 몸으로 우리의 삶 전체로 찬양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실 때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셨던 그 놀라운 기쁨과 감사와 행복과 만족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